인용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의 글을 그대로 가지고 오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러한 인용은 대체로 한 두 가지 정도의 필요성 때문에 인용을 하게 됩니다. 이 하나는 이 자신의 논지를 증명하기 위한 논거나 또는 남의 글에 대한 비판의 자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논지를 증명하기 위한 논거로 삼기 위해서, 또 하나는 이 남의 글에 대한 비판의 자료로 삼기 위해서 어떤 문헌이나 다른 사람의 논제에서 정보를 가져오는 것, 이게 이제 인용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인용이라고 하는 것을 이 논문을 쓰다가 보면은 전혀 인용을 하지 않고 논문을 쓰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이 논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선행 연구의 바탕을 두기 때문에 이 기존의 연구에서 이루어진 성과들, 그런 것을 참조하게 마련이고 또 필요에 따라서는 인용을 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논문을 쓰는 과정에서 이 전혀 남의 글을 참조하거나 인용하지 않고 논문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개인에 따라서 또는 이 다소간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지만 이 모든 논문은 남의 글에 대한 인용이 반드시 인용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논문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만은 논문이 갖추어야 될 요건 중에 하나가 이제 독창성이라고 하는 건데, 독창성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과 다르게 자기가 자기 글에서, 논문에서 새롭게 내세운 그러한 내용, 그 다음에 학설, 뭐 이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과 다른 얘기, 다른 결론, 다른 주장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무조건 논문으로서의 가치를 가지는 게 아니고 독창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런 독창성, 다른 사람들과 다름이라고 하는 것은 이 다른 사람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어떤 객관성을 확보를 하여야만 이것이 논문으로서 갖추어야 될 독창성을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독창성을 인정받기 위해 어떤 객관성을 확보하는 하나의 수단으로서 인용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자신과 동일한 입장에 있는 권위 있는 주장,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권위자의 얘기, 권위자가 한 결론, 또 그러한 주장, 이런 것을 끌어왔을 때 자기의 얘기가 다른 사람들한테 더 설득력 있게 다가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의 것을 인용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글을 인용을 하더라도 이왕이면은 그 학계의 권위 있는 사람들의 얘기나 주장 이런 것을 인용을 했을 때 좀 더 설득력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권위 있는 주장이나 어떤 구체적인 자료를 인용해서 자신의 논지를 입증할 수도 있고, 또는 때에 따라서는 다른 자신과 다른 입장에 서 있는 사람의 글을 인용을 해서 이를 해석하고 비판할 필요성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글을 가져와서 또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이 어떠한 얘기를 했는데 이것은 어떤 측면에서 잘못이 되었고, 거기에 비해서 자신의 주장, 그 다음에 자신이 내세우는 논거 이런 것들이 더 설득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비판이라고 하는 것은 가급적이면 최소화하는 것이 어떤 이 논문을 쓰는 어떤 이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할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논문을 쓰더라도 다른 사람을 직접적으로 비판하고 그 다음에 심한 표현을 써서 비판하는 것은 이 다른 사람의 의견을 기본적으로 존중해야 되는 이런 입장과 배치되기 때문에 이 비판이라고 하는 것은 가급적이면은 최소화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용의 종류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직접 인용하고 간접 인용입니다. 그러니까 직접 인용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그 글, 그것 원전을 그대로 이제 가지고 오는 것을 직접 인용이라고 하고, 간접 인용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글, 뭐 이런 것들을 요약해서 자기 자신의 표현으로 바꾸어서 인용하는 것, 이것이 간접 인용입니다. 먼저 직접 인용을 보게 되면은, 직접 인용은 말 그대로 원전대로 인용하는 것. 이게 이제 원전대로 인용을 하기 때문에 어떤 걸 주의를 하셔야 되느냐 하면은, 자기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원문의 어떤 변화를, 조그만 변화라도 이제 주면은 이 반드시 그러한 변화라고 하는 것은 원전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필자가 변화를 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밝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맞춤법이 개정이 되고 이렇게 되면 옛날 이제 맞춤법에 따라서 쓴 글을 이제 인용을 하게 되면은 이게 현재 맞춤법에 맞지 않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현행 맞춤법으로 이게 표기법을 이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는 이 현재의 맞춤법으로의 교정은 뭐 인용자가 했다라든지 필자가 했다라든지 이와 같이 반드시 밝혀줘야 됩니다. 원전에 없는 하다못해 문장부호 하나라도 새롭게 집어넣게 되면은 그런 문장부호의 추가라든지 밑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필자가 추가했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밝혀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직접 인용이라고 하는 것은 원전을 그대로, 원전이 표기가 틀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한자 같은 것도 잘못될 수도 있고, 영어 철자 같은 게 잘못될 수도 있는데, 그러한 것들도 일단은 그대로 가지고 오는 것이 직접 인용의 기본 원칙이다. 그리고 그러한 것에 조그만 변화라도 주었을 경우에는 반드시 그러한 변화를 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명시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직접 인용은 주로 이제 세 가지 경우에 이제 주로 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문헌이나 다른 사람의 저서의 내용을 제1차 자료, 다시 말하면은 연구의 대상이 되는 자료로 사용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옛날 중세국어 문헌인 석부상절이나 월인석보를 대상으로 연구를 할 때 이들 문헌에서 필요한 부분을 이제 그대로 제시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한 박목월의 시 나그네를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이 시를 그대로 가지고 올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직접 인용을 하게 되는 거죠. 전문을 그대로 제시를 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경우는 다른 사람의 얘기를 인용을 해서 자신의 주장이나 논제의 정당성을 확보하고자 할 때, 그러니까 이 다른 사람의 얘기, 그러니까 주로 이제 권위 있는, 이왕이면 권위 있는 학자의 얘기를 인용을 해서 자기 자신의 내가 얘기하는 것과 결론이 같다, 같은 얘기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사람들한테 좀 더 설득력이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원전의 구체적 문장이나 핵심 개념을 인용하는 것이 중요할 때, 이러한 경우에 이제 직접 인용을 하게 됩니다. 직접 인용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직접 인용은 첫 번째는 이 같은 문단 안에서 인용을 할 때는 큰 따옴표 속에 인용문을 삽입하는 방식으로 인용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정약용은 노인 일쾌사라는 시의 한 구절에서 나는 조선 사람이니 즐겨 조선시를 지으리 라고 말했다. 그러니까 큰 따옴표 속에 정약용이 한 얘기를 그대로 가지고 오는 겁니다. 이렇게 집어넣는 방법이 있고, 따로 문단으로 독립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이제 긴 부분이, 인용하는 부분이 길 경우에는 독립된 문단으로 구성해서 본문에 삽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신민들은 귀족을 탐욕스러운 기생자, 새로운 특별세의 고안자로 간주하였다. 비킹은 귀족에 대한 하청 신분들의 불만을 다음과 같이 요약했다. 그러고 나서 따로 작은 문단으로 따로 독립을 시킵니다. 귀족은 시민과 농민을 보호해야 하는 본원적 과제를 안고 있다. 그러나 귀족들은 거꾸로 자신의 힘을 이들 신민들에게 돌렸다. 현재의 권리와 의무 사이의 평형은 무너져 버렸다. 그래서 이 권리와 의무 사이의 평형은 무너져 버렸다. 여기에 이제 밑줄을 하게 해놓았는데, 이것을 만약에 밑줄은 인용자 표시 또는 필자, 밑줄은 필자 이런 식으로 해주지 않으면은 원전 자체에 이와 같이 밑줄이 그어져 있는 것처럼 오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전에 어떠한 조그만 변화라도 주게 되면은 그러한 변화를 필자가, 인용자가 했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이와 같이 괄호 속에 넣어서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본문 속에 큰 따옴표 본문 속에 큰 따옴표로 이렇게 인용을 하느냐, 아니면은 이와 같이 독립된 문단으로 하느냐라고 두 개를 구분하는 이 명확한 기준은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를 할 때는 인용문이 짧을 경우에는 본문 속에 이제 큰 따옴표 속으로 집어넣고, 이 인용문이 좀 길 경우에는 독립된 문단으로 한다라고 하는 이런 기준이 있습니다만은, 이 정확한 기준, 얼마나 길 경우에 이렇게 독립된 문단으로 하느냐, 이러한 정확한 기준은 없습니다. 근데 관례적으로 보게 되면은 한 세 줄 이상이 되게 될 경우에는 독립된 문단으로 하고, 세 줄 이하일 경우에는 본문 속에 집어넣는 것이 이 관례입니다. 그래서 이 세 줄을 기준으로 해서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서 본문 속에 집어넣을 거냐 아니면 독립된 문단으로 할 거냐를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와 같이 독립된 문단으로 이렇게 인용문을 만들 경우에는 인용문은 본문과 다른 글씨체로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글씨 크기도 달리하고, 그 다음에 인용문단 전체를 본문보다 안으로 들여쓰기를 해서 본문과 쉽게 구별되게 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봤을 때도 아, 이것은 인용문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글씨체까지 다르게 뭐 하지 않더라도 글자 크기는 보통 한 포인트 정도를 줄인다거나, 그 다음에 이 양쪽 여백을 좀 더 왼쪽은 들여쓰기를 하고 오른쪽은 좀 더 안쪽으로 짧게 하고 해서 본문하고 이렇게 쉽게 구별되도록 하는 것이 일반적인 용법입니다. 그 다음에 간접 인용은 어떤 경우에 하느냐 하면 원전의 표현 방식보다 주장이나 결론 등 내용 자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될 때, 또 한 경우는 같은 내용을 원저자보다 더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을 때, 이런 경우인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 간접 인용이라고 하는 것은 좀 한 장의 내용이라든지 한 절의 내용이라든지 또는 한 책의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압축적으로 요약해서 이렇게 할 경우에는 간접 인용을 하게 됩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한 장 전체를 인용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 다른 저자, 다른 필자의 생각을 요약해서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간접 인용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직접 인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길 경우에는 세 줄이 넘어가기도 합니다만은 이게 원전을 1차 자료를 그대로 인용하는 경우 외에는 뭐 인용을 할 때 뭐 10줄, 20줄 또는 몇 페이지에 걸쳐서 직접 인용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 다른 사람의 내용을 그대로 가져오기 때문에 이 글을 읽는 입장에서는 이걸 이 인용문을 한참 동안 읽어야 되고, 그리고 인용문에서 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 독자가 직접 이해를 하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논지 전개에 그렇게 유리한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만약 인용해야 될 내용이 좀 길어지게 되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간접 인용 방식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인용의 경우에는 길어봤자 이제 뭐 한 10줄 이내, 그리고 여러분들이 인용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게 되면 중간에 중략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인용을 확인해야 되는데 중간에 불필요한 부분은 빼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용이라고 하는 것은 필요한 최소한만큼만 해야 된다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그래서 직접 인용하고 간접 인용이 개념적으로 갈라지긴 하지만 이 일반적인 관례로 봤을 때는 직접 인용은 좀 인용하는 부분이 좀 적을 때, 양이 적을 때 이 직접 인용을 할 수가 있고, 이 문단으로 독립시키는 그런 직접 인용보다 훨씬 양이 많아질 경우에는 간접 인용의 방식, 그러니까 필자 다른 사람의 생각을 요약해서 표시하는 간접 인용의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간접 인용은 이 다른 사람이 발견한 사실이나 자료를 인용자의 말로 재구성해서 표현하면 된다. 그러니까 필자의 뭐 자기 자신의 표현대로 이해한 대로 다시 이제 바꾸어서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김천택은 중국의 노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노래도 마땅히 사람의 마음과 자연을 감동시킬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고 보았다. 그러니까 이 김천택의 그런 견해죠. 그다음 청구영언의 서문에서 정래교는 시와 노래가 원래 하나인데 이 둘이 분리된 것이 후대의 폐단이라고 하면서 한시와 시조를 대등하게 보아야 한다는 논지를 전개했는데 이는 곧 김천택의 생각이기도 하였다. 이게 이제 다른 사람이 김천택의 생각을, 김천택의 어떤 글을 이해한 내용을 다시 요약해서 여기다 제시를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인용할 때 유의사항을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꼭 필요한 경우에 꼭 필요한 최소한의 분량만 인용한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이제 과제 같은 걸 작성을 할 때 보면은 이게 이제 분량 채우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불필요한 부분까지 이제 많이 이제 앞뒤로 많이 붙이는 경향들이 있는데, 사실은 이거, 그럴 경우에는 읽는 독자 입장에서는 불필요한 부분이 그렇게 인용이 되게 되면 그걸 다 읽어야 되니까 되게 불편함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은 당연히 바람직하지 않죠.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을 최소한도로만 인용을 한다라고 하는 이 원칙이 반드시 지켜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인 얘기입니다만 인용하는 내용에 대한 정확한 해석을 바탕으로 적절한 문맥에서 정확하게 인용을 해야 되고, 남의 글을 왜곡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다른 연구자의 논의를 존중하도록 한다. 이게 이제 당연히 이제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의 연구, 그 다음에 논의, 주장 이런 것들을 존중하는 것이 최소한의 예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급적이면 비판이라고 하는 것도 가급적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학문을 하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기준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과 다른 견해를 제시한 사람들은 그냥 나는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어떠어떠한 사람들은 이러이러한 얘기를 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다라고 제시를 하기만 하면은 이 견해가 다른 것을 비교를 통해서 어떤 것이 더 합당한 견해인지를 이 독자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들어서 남의 것을 끌어서 이렇게 끌어들여와서 뭐 심하게 비판한다든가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가급적이면은 이 비판, 물론 아주 이제 비판이 꼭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비판도 최소한으로 줄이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용을 할 때는 공신력 있는 자료와 글을 인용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왕이면 권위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논문과 책에서 인용을 해야죠. 여러분들이 보통 흔히 이제 쓰게 되는 저런 포털 사이트에 올라가 있는 그런 글들을 인용한다든가 이런 것은 잘못될 수도 있고 이 공신력이 그만큼 떨어지는 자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논거로서의 충분한 권위와 진실성, 학술적 가치를 갖춘 것을 택해서 인용을 해야 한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인용을 하게 되면은 주석을 통해서 인용된 글의 출처를 반드시 정확하게 밝혀줘야 됩니다. 인용은 최소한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인용을 했을 때는 주석을 통해서 반드시 출처를 밝혀줘야 됩니다. 이걸 하지 않게 되면은 이제 표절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요즘에 이제 저런 뭐 이 공직자라든지 이런 경우에 이제 논문 표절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논문을 쓸 경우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남의 글을 인용하지 않고 논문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남의 글을 개인에 따라서는 다소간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반드시 인용을 하게 되죠. 근데 그럴 경우에 밝히지 않게 되면 표절이 되고, 밝히게 되면은 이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논문이라고 하는 것이 독창성을 갖추어야 된다라고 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독창적인 그러한 논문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 독창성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비율상으로 봤을 때 5%, 10%, 많으면 20, 30% 이런 정도가 이제 독창성을 갖는 부분입니다. 나머지는 기존의 연구를 바탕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독창적인 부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도 그 부분이 가치가 있으면 이것이 논문으로 학술적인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많게는 이제 8, 90%라고 하는 것이 기존의 논의를 가져오게 되는데, 이러한 것을 가져왔을 때는 적절히 좀 정확하게 어디에서 가져왔는지, 인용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밝혀 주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이제 표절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5번에 보면 필자 자신의 논의와 인용해온 논의가 분명히 구분되도록 한다. 그러니까 이것을 남의 얘기를 자기 얘기처럼 한다라든지 이렇게 되면 이게 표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견해를 표절하는 비윤리적인 일이 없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연구자가 직접 확인한 1차적인 증거나 1차 자료를 인용을 해야 됩니다. 부득이하게 다른 사람이 인용한 내용을 다시 그야말로 재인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재인용했을 경우에는 재인용한 출처, 그 다음에 원래의 출처를 함께 밝혀야 됩니다. 이게 논문을 준비하다 보면은 보통 우리가 영어 논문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으로 봅니다만은 불어라든지 독일어라든지 그 다음에 이태리어라든지 스페인어라든지 이런 걸로 된 1차 자료가 원래 이제 논문이 이렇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다른 사람이 인용한 것을 재인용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재인용한 출처가 어디고 그다음에 원래의 출처는 어딘지 이런 것을 밝혀주면 됩니다.